이천십구 년도 중소기업 지원시책 설명회가 지난 이십사일에 열렸습니다. 이날 설명회에서는 안양시를 비롯한 경기도 내 올해 중소기업 지원 시책을 안내했으며 현장에서는 기업 상담도 진행됐습니다. 자세한 소식 보도합니다.
대지에 있어서 기해년은 황금 대지라고 하는데 그래서 열 배, 백 배의 성장을 통해서 더 기업에게 좋은 환경을 지속적으로 만들어서 정말 여러분들의 불편이라든지 부당한 문제 없도록 사업에 전념할 수 있게끔 제가 응원하고 지원하겠습니다.
이천십구 년도 중소기업 지원시책 합동설명회가 지난 이십사일 안양창조경제융합센터에서 열렸습니다. 경기도와 합동으로 진행된 이날 설명회에는 중소기업진흥공단, 기술보증기금, 신용보증기금 등 각계 기관이 참여해 자금과 판로, 알앤디 등 기업 운영과 관련한 다양한 정책과 지원 사업들을 안내했습니다. 한편 안양시는 올해 중소기업 육성 자금으로 기술개발자금 육백십억 원, 시설자금 삼백육십억 원, 특별시책자금 삼십억 원 등 총 천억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.